저기 보인다. 피어싱. 예쁘다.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OMG! 눈물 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랜만에 진짜 일상 영상 찍는 것 같아요. 그쵸? 저 앞머리 진짜 많이 길었죠? 사이드 뱅을 한번 해보려고 열심히 길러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냥 자를까 싶기도 하고. 오랜만에 진짜 외출을 하는 거라서 맨날 나가봤자 편집하러 집 앞 카페에 그냥 기분 전환하러 가는 정도가 다였었거든요. 근데 진짜 오랜만에 외출이에요. 친구 만나러는. 그래서 일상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순정 약산성 시카토너 패드. 제가 영상에서도 열심히 쓰고 평소에도 진짜 많이 썼더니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 조금 거칠다고 생각되는 패드가 있는데 이 시카토너 패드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아요. 온몸을 구석구석 닦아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토너로 한번 결정리? 스킨케어를 시작할 준비를 해줬잖아요. 그리고 나서 저는 또 토너를 사용을 하는데요. 순정 약산성 진정 토너가 있고 시카 토너가 있어요. 저는 근데 요즘 이걸 더 많이 쓰고 있어요. 이 시카 토너가 조금 더 보습감이 느껴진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토너 패드를 한번 닦아주고 스킨을 한번 해주고 그래도 좀 부족하다면 한 번 더 한 2스킨 정도를 해주는, 진짜 뭐랄까 피부가 민감하거나 그럴 땐 여러분 오히려 그냥 내가 원래 잘 쓰던 정말 순한 제품들 몇 가지로만 오히려 그거를 여러 번 발라주는 그런 스킨케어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많이 진정이 됐거든요. 얼마 전에 막 울긋불긋하고 막 아픈 트러블 나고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이렇게 시카 토너는 약간 매끄러우면서 보드라운 그런 살짝의 보습감이 느껴져요. 그렇다고 갑갑할 정도는 전혀 아니고요. 저는 오랜만에 메이크업을 장시간 하고 있을 거니까 한 번 더 보습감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메이크업 전이니까 제가 원래 잘 쓰는 데일리 앰플을 함께 사용해줄게요. 저는 진정 관련된 앰플이나 이런 에센스류 같은 걸 스킨케어에서 빼놓으면 약간 불안해지는 병이 있습니다. 나이트 루틴은 조금 다르거든요. 그거는 오늘 하루를 마치면서 이따가 또 함께 해보도록 해요. 오늘 두 탕을 띱니다. 먼저 친구랑 만나서 점심을 같이 먹고 카페도 가고 했다가 저녁에 남자친구랑 잠깐 스터디 카페에서 각자의 일을 하기로 했거든요. 요 크림 발라주도록 할게요. 해피뉴이어 컬렉션으로 나왔던 완전 큰 용량, 이것보다 그런 걸로 쓰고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또 뷰티즌 활동을 통해 이 아이를 받아봤으니 여러분들께 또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짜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 캡이 있는데 스파츌라가 그 위에 있어. 지금 제 볼에 발리는 거 보이시죠? 정말 촉촉한 진정 크림인데 로션, 젤 타입의 그런 제형이라고 할까요? 충분한 수분 보습이 느껴져요. 그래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데일리 크림으로 너무 좋아요. 저는 언젠가부터 스킨케어 제품에 어떤 큰 기능을 바란다기보다는 순해서 제 피부에 자극 없이 정말 진정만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바라는데 딱 그런 느낌이에요. 보이시죠? 촉촉해진 거. 오랜만에 진짜 저희가 첫 귀걸이 위치에 귀를 뚫은 지는 거의 10년이 넘었거든요. 10년이 거의가 아니라 그냥 넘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쪽에 제가 이쪽에 이 이너컨츠 하나밖에 뚫은 게 없어서 귀걸이랑 여기나 여기 두 곳을 뚫으려고 하는데 조금 무서워요, 사실. <laughs> 너무 오랜만이다 보니까 빠르게 준비를 하고 오늘 일정을 저와 함께 하도록 하시죠. 피부 너무 촉촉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 이 상태면 메이크업도 진짜 잘 먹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메이크업을 뚝딱 해봤고요. 제가 얼마 전에 눈에 염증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그냥 하드 렌즈를 꼈는데 약간 눈에 자극적이지 않도록 그냥 무펄 메이크업 간단하게 이렇게 뚝딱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틴트 느껴지세요? 완전히 픽싱된 이런 느낌? 완전히 묻어남 없죠? 제가 지금 요 에뛰드 제품 테스트해보고 있어가지고 발라봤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어제도 한번 발라봤는데 오늘 아마 마스크 쓰고 나가도 묻어남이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요 틴트는 아마 이 영상보다 조금 빠르게 리뷰가 올라갔을 거예요. 위에 카드 걸어둘게요. 여러분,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해서 나가볼 거예요. 먼저 친구를 만날 건데 짜잔! 잘 안 보이나? 조금 약간 응원하는 마음, 너의 새 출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예쁜 쇼핑백을 오늘 사용해봤어요. 그리고 오늘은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저녁에 마라탕을 먹을 거라서 너무나 기대가 돼요. 제가 고데기를 대충대충 했는데 정말 대충대충 했죠. 누가 고데기를 한 줄은 알겠지만 자세히 보면 안 되는 큰일 나는 그런 스타일링을 했고요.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남자친구한테 노트북을 맡기고 이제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 제 앞머리 같아요. <laughs> 저기 걸어오고 있습니다. 예쁘다. 그치?
이것도 같이 해줘.
오야.
와, 진짜 10초만 참을걸.
진짜. 감사합니다. 와우. 쩐다. 맛있게 먹어, 지원아. 난 촬영을 시작한 적이 없는데 촬영이 시작되셨네? 이 리모컨도 어제 연결을 해왔어, 너랑 이렇게 vlog 찍으려고.
정신 차리.
저기 보인다. 피어싱. 여러분, 저기 뚫었어요. 마지막 카페. Go go.
저기 둘이
저희가?
어디가 좋아? 근데 밝긴 여기가 더 밝은 것 같아.
둘 다 좋아. 어떻게?
그럼 여기 있죠? 그래.
네. 맞아. 간섭받지 않잖아. 저기 너무 큰 것 같아요.
저기 너무 왜 이렇게 가까워 보이지?
이렇게 여기랑 여기 길을 뚫고 친구랑 달첨시루라는 카페에 와서 디저트를 시켰습니다.
야, 이게 훨씬 가까워 보여.
제가 준 생일, 아니, 제가 준 생일이 아니고 제가 준 선물을 인증샷을 찍고 있는데 이렇게 두 개의 카메라로. <laughs>
이게 내가 예쁘다고 한 거구나.
그 두 개.
7번, 8번.
근데 그거를 한번 뜯어, 이거 얘를 한번 뜯어주세요. 어차피 다 뜯을 거지만.
잠깐만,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무슨 맛이래요? 뭐 하시는 거죠? <laughs> 마술 어려우세요.
아, 잠깐만. 반대쪽으로 왔어.
<laughs>
여기네.
저런 이런 게 다 하나씩 들어있다고. 이거 까봐. 이게 왜 들어있었는지 알 수 있어.
사용 전 충분히 흔들어주세요라서 들어있는 거야?
<laughs> 아니.
아, 아니야?
걔는 약간 액체라서 흔들어주라고 돼 있나 봐.
오해는 좀 어려우세요. 어떻게 뜯어?
선생님 서둘러 주세요. 이렇게 진짜 예쁘게 돼 있지.
양갱 같은데?
선생님.
근데 너무 예쁘다. 이게 이 케이스 버리기 아깝다.
그치, 그치, 그치. 이거 진짜 선물하는 느낌이라니까?
피어싱 담아야 될 것 같은데? 그 매니큐어인가요?
너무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으세요.
이지랄, 이지랄.
<laughs> 어떻게 저런 황토색을 입술에 바를 수 있죠?
이런 거 안 바르면 뭘 발라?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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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건 아니야.
<laughs> 이건 떡케이크.
근데 얘는 뚜껑이 있잖아?
응.
뚜껑이 왜 있냐면은
응. 근데 이 보라색은 노리고 줬어? 아허, 역시.
이게 솔이 보면은 진짜 두 줄만 있어, 이렇게. 그래서 이게 해봐도 돼?
응.
이게 이렇게 약하다?
응.
저녁 먹으러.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패션의 완성은 슬리퍼. <laughs> 저녁, 저녁. 너의 평이 궁금해.
음! 이게
좀 달짝지근하네, 여기는. 맛이.
떡이야?
아, 후추 더 있어?
이거 좀 더 매워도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이거 조금 달짝지근해.
좀,
내가 먹어본 것 중에.
리얼한 마라는 아닌 것 같은데? 오이다, 오이다.
혓바닥 이상해?
어.
<laughs> 그 정도로 심하지 않았는데? 완전히
청경채가 조금 더 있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을까봐 청경채가 원래 없었어.
그치?
비어있었는데
음.
마지막에 차는 바람에 다른
아, 자르는데 그 쫄깃함이 느껴져.
같이 하나씩 먹으면 너무 맛있어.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저기 만족스러워? 다행이야. OMG! 어떡해! 어떡해! 엄마인 거 알겠다. 눈물 나. 연기 잘한다. 이렇게 갑자기 이런 해결이 되어가는 것 같으면 불안해. 또 뭔 더 큰 게 있을까? 아직 시즌 3도 안 됐는데. 여러분, 이제 저는 씻어보려고 해요. 씻고 얼른 마무리를 하고 자야 내일부터 또 다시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피어싱 뚫은 것도 조금 더 자랑을 해보고요. <laughs> 근데 좀 얼얼하고 욱신욱신 아파요. 제가 이런 집게핀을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탁 올려놓으면 너무 편해. 여러분들은 씻을 때 양치질을 먼저 하시나요? 세수를 먼저 하시나요? 전 양치질을 먼저 합니다. 아까 저 카페에서 교육받은 거 보셨죠? 요 친구가 교육해준 이 두 줄모 칫솔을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칫솔이 두 줄밖에 없어요. 이거 보이시죠?
아, 오늘 펜트하우스 너무 재밌었네. 아니 근데 여러분, 펜트하우스 시즌 3가 6월달에 방송한대요. 저는 그 시즌 1 할 때 듣기로는 시즌 2, 3는 이어서 한다고 들었는데 오늘 갑자기 펜트하우스 끝나고 다른 드라마가 곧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이러고 있었더니 신기한 느낌이다. 저는 지금 클렌징 오일로 1차 세안까지 해준 상태고요. 요 순정 휩 클렌저로 2차 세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몽글몽글한 거품이 나오는 그런 클렌징 폼이에요. 뭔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너무 많이 짠 것 같네. 푹신, 푹신. 뭔가 피부에 자극이 많이 느껴지는 날 이런 걸로 순하게 클렌징을 해주면 피부가 오히려 편안한 것 같더라고요. 요새 미세먼지에 피부가 자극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메이크업도 하지 않았는데 뭔가 클렌징은 해야 되고 요즘같이 자극 많이 받을 때는 그냥 이런 걸로 가볍게 세안해주기도 해요. 그럼 저는 얼른 세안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휩 클렌저로 방금 굉장히 순하게 세안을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피부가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나름 촉촉해요. 더 건조해지기 전에 빨리 스킨케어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지금이 새벽 1시라서 조금 조용조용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너 패드. 오전이랑 똑같이 저는 시카 토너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외출이라 피부가 미세먼지를 맞았을 테니 오늘도 이스킨을 한번 해주도록 합시다. 배터리가 없다고 알림이 뜨기 시작했어요. 빨리빨리. 말하자마자 꺼져가지고 배터리를 꽂고 손을 씻고 왔어요. <laughs> 저 스킨케어 할 때 뭐 다른 거 만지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크림을 바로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이랑 아침에 스킨케어 했잖아요. 진짜 그렇게 해주고 오늘 하루 종일 피부가 괜찮았어요. 마스크 안에서도 막 건조하거나 이런 거 못 느끼고 오늘 메이크업 할 때도 굉장히 피부 상태가 좋다고 느꼈거든요. 그랬더니 하루 종일 너무 괜찮았어. 그 이유를 제가 또 바로 이제 이 크림 바르고 공개하도록 할게요. 이 크림 마무리감의 영향도 분명히 있을 텐데 제가 짜잔! 요즘 제가 피부가 지금 이제 나아지고 있는 단계여가지고 한동안 진짜 예민했었거든요. 막 불긋불긋하게 올라오고. 그래서 어제 그 진정 케어를 해주고 싶은 부분에 요 시카밤을 좀 팩처럼 나이트 케어로 좀 발라주고 잤어요. 원하는 부위에. 약간 이런 볼이나 이런 데. 근데 얘가 진짜 슬리핑 팩을 발라준 것처럼 그런 역할을 좀 해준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크림 같잖아요. 근데 진짜 약간 되직한 그런 제형 보이시죠? 피부에 진정막을 씌워준 느낌이에요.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무거운 것 같고 제형 자체가 이렇게 자기 전에 피부에 진정이 필요한 부위에 저는 오늘 오랜만에 외출을 했으니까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주면서 이렇게 진정막을 피부에 씌워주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바르고 자서 아침에 물 세안하면 진짜 내가 잘 잤나 싶은 그런 꿀 피부 상태가 되는 거 아세요? 진짜 여러분들 그런 느낌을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큰 뾰루지가 났을 때 이런 거 약간 그 부위에 연고처럼 이렇게 얹어주고 자거나 그러면 확실히 다음날 진정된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도 응급 진정이 필요한 막 크고 붉은 트러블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 있으면 자기 전에 아마 이 시카밤을 두둑히 얹어주고 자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지금은 많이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정막을 씌워주도록 할게요. 그렇다고 흡수가 안 되고 겉돌진 않아가지고 지금 완전히 피부에 다 흡수돼서 싹 스민 거 보이시죠? 진짜 이렇게 나이트 케어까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니까 하루를 함께한 기분인데요? 저만 그래요? 근데 뭔가 오랜만에 vlog를 찍어서 그런지 카메라를 많이 안 켜게 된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짐이 많기도 했고, 저는 왜 이렇게 짐이 안 줄여질까요? 나갈 때. 제가 최근에 진짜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제 화장대에서 항상 두고 쓰는 제품들이거든요. 여러분들도 혹시 이 시국에 이 마스크에 지친, 미세먼지에 지친 피부들을 순하게 진정하고 싶다 하신다면 저는 진짜 정말 순정 라인 완전 추천하고 싶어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활용해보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점, 어떻게 활용하면 더 좋은지 이런 꿀팁들도 소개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영상 좋아요와 헤이미 채널 구독, 그리고 알림까지 잊지 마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해요. 안녕! 잘 자요!